호세아 열아홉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 성경 호세아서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 장 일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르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은 이 장 말미에서 내가 음란한 아내와 같은 이 백성에게 다시 장가들고 자식 새끼 같지도 않은 이 음란한 자식들을 긍휼히 여겨 다시 내 자식들로 삼겠다 하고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의 번역이 이 부분에서도 큰 아쉬움을 남기죠. 왜냐하면 이 장 이십이 절에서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태어난 아들 이스르엘의 이름을 그대로 번역한 데 반해 둘째 로루하마와 셋째 로암미의 이름은 그 의미만 따서 긍휼히 여김 받지 못한 자, 내 백성이 아닌 자로 번역한 그 탓에 번역상의 일관성을 상실한 것은 물론이고 이로 인해 본문의 문맥에 관한 이해를 더 어렵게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 번역이 이 부분에서 빛을 발합니다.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에 응답하고 이 먹을거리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할 것이다. 이때에 내가 이스라엘을 이 땅에 심어서 나의 백성으로 키우고 로루하마를 사랑하여 루하마가 되게 할 것이다. 로암미에게 이제 나는 암미다 하고 내가 말하면 그가 나에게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어쨌든 고멜은 남편인 호세아와 자녀들을 내팽개치고 늘 그랬듯이 다른 사람과 놀아나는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미 다 아는 사실이고 언제나 예측이 가능한 짓거리였을지라도 호세아는 고멜의 행실에 질려버렸고 더는 무얼 해볼 여력조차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호세아에게 그럴지라도 너는 고멜을 찾아가 다시 데려와라. 그리고 다시 그녀를 사랑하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제 자식 새끼들마저 팽개치고 습관적으로 음행을 저지르는 고멜, 그야말로 용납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사랑하기는 더더욱 어려운 여자. 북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하나님 보시기에 딱 그러했습니다. 이 나라를 세우도록 허락하시고 지금까지 지키신 하나님은 깡그리 무시하되 도리어 이 나라와 백성에게 아무런 지분조차 없는 우상단지들에게 애정과 헌신을 쏟아붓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이 백성의 생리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고멜의 행각. 이 문제를 끝내는 방법은 원래 간단합니다. 음란한 아내 고멜을 버리고 배은망덕한 이 백성을 심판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 굳이 돌이키도록 설득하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을 뿐더러 시간과 정력을 허비하거나 상처받을 필요도 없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 여자를 사랑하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즉, 그놈의 사랑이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낳으시고 지으셨으며 부르시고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끈질기게 사랑하셨고 그만큼 쉽게 포기하지 않으셨죠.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그 사랑을 호세아가 헤아리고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장 말미에 등장하는 용서와 회복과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계시는 단지 외치는 구호나 문서상의 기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의지를 분명하게 표명한 말씀이고 실제로 본을 보여주신 당신의 실천적 사랑을 가리키는 말씀인 셈이죠. 그리고 호세아를 비롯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따르도록 촉구하고 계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할 만한 것을 사랑하는 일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